안녕하세요. 폐하 폐지아담스입니다. 어제 부패 마령 1조 세팅 가이드 올려드렸고, 어제 좀 급하게 찍고 또 일보러 가느라 또 하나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설명드리면서 또 꿀팁도 좀 알려드리고 좀 하려고 짧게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그럼 뭐 그냥 본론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딱 거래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제가 즐겨찾기 해놨는데, 요 역상을 활용한, 지금 보시면은 엄청 싸죠? 지금 다 100결 이하입니다. 이런 걸 활용한다고? 지금 마이너스 다 이런 거 그냥 사실 이 다 필요 없고, 맨 밑에 모든 레전드 중위지능 효과 마이너스 거의 최대한 50은 안 되고요. 한 47에서 49, 47, 48, 뭐 49 요 사이 값을 뭐 검색해서 이렇게 사주시고, 어차피 위에 것도 다 마이너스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 100결 이하로 플러스 2레벨이랑 생존까지 아주 쉽게 챙길 수 있는 세팅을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에 이제 박는 건데, 일단은 검색을 하실 때는 뭐 고급 검색에 기본 역상, 그 다음에 맨 밑에 거만 해주시고 위에 거는 뭐 마이너스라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모든 레전드 중위 재능을 마이너스 49에서 최소는 마이너스 49, 최대 마이너스 47 요 정도로 검색하시고 확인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 중에서 뭐 여러가지 가격이 있죠. 어쨌든 100결 이하 싼 거 계속 뭐 여기도 있네요. 이런 99결 메모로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거 이제 하나 구해주시고, 이제 샀다고 칠게요. 샀다고 치고, 자, 이미 저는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연금술사로 갑니다. 연금술사로 가서 이제 역상 여기에 박아주시면 되는데, 자, 역상을 박는 방법이 있어요. 역상은 박으려면은 요게 지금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예 초기화를 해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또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초기화 하겠습니다. 아예 초기화해서 제거해주고, 이렇게 초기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만이 역상을 박을 수 있기 때문에 초기화해서 다 날려주세요. 그럼 프리즘 장착 보시고, 저는 그냥 하위 여건은 플러스 3, 아무 중위는 마이너스 100, 어차피 안 찍을 거니까 저는 47이죠. 장착해서 여기 해주시고, 뭐 얘 크게는 의미 없어요. 얘도 어차피 안 찍을 거라서 여기 아니면은 뭐 여기 찍어주시면 되는데 큰 상관없습니다. 그냥 일단 여기 할 거 제가 하던 것처럼 여기서 딱 찍으면은 이렇게 여기 있는 게 반전돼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는 딱히 뭐 반절 저희가 필요 없는 거니까 여기 하면은 얘들도 반전돼서 여기 들어가는데 어차피 여기도 우리가 찍을 것도 아니고 여기도 찍을 것도 아니니까 아무 의미가 없고, 그래서 일단 시작해 볼게요. 여기서 반사해서 지금 보시면 패시브 플러스 1, 요거는 마이너스 50부터 되면은 이게 반올림 해가지고 이게 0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없어지니까. 그래서 요것도 플러스 1. 그래서 지금 100결 이하로 플러스 2레벨 그냥 공짜로 챙긴 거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지금은 저희 세팅에서는 필요한데, 뭐 생존이 굳이 더 단단해지고 싶다, 생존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요거 안 쓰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생존 세팅까지 저는 쓸 거라서 이렇게 쓰는 거고, 보시면 지금 마령 스킬 데미지 추가가 마이너스 40인데 딜이 이만큼 떨어지는데 이거 괜찮나요 하시는데, 플러스 1은 그냥 받는데 데미지 추가 마이너스 40은 이제 마이너스 47% 재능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한 20%, 21%, 22% 이렇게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히려 딜이 떨어지는 것들이 한 마리 늘려주면서 원래는 딜을 40% 감폭시키는데 그 감폭을 오히려 줄여줘서 감폭이 덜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마리 더 하면서 딜을 좀 줄더라도 저희는 요걸로 생존을 조금 더 세팅을 하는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요까지 이해되셨죠? 이렇게 3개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킬을 또 찍어 가겠습니다. 또 찍어 가야 또 앞으로 또 나아갈 수 있으니까 또 크리 다 찍어주고, 얘는 다 찍어야 되겠죠? 아까 다 찍어져 있었고, 봉인 보상이랑 이제 얘도 찍어주고, 얘는 한번 찍어 보시면은 안 되죠. 얘는 이제 앞에 걸 선행을 찍어줘야 돼요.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으면 이제 마무리입니다. 이렇게 딱 찍으면은 다 됐죠. 이제 총 여기 34포인트를 쓰고 좀 많이 쓰긴 하죠, 여기서. 그래서 이제 심연의 쿨러 찍어주시고, 요거는 이제 석판에 원천 있으신 분들은 이제 심연의 쿨러 찍고, 석판이 심연이신 분들은 이제 원천 찍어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요거 100결 이하짜리 하나로 요거를 공짜로 하나씩 더 찍어서 플러스 2레벨 찍어주면서 이제 마령 최대 수량 플러스 1은 받고 데미지 마이너스 감폭은 20% 초반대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한 다음에 생존 세팅을 어떻게 하냐. 좀 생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소집에서 D를 빼고 이제 위축 요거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라도 뭐 딜 오라 하나 빼고 여기 저처럼 이렇게 생존 오라 하나 꼭 견고 제일 좋습니다. 견고 하나 켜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마령 수량을 플러스 1을 했으니까 기존에는 탑승 마령 한 마리, 그 다음에 딜 마령 부패 원소 양상까지 써서 총 2마리에서 3마리를 뽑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총 4마리를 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원래는 서리 아니면 반석 한 마리만 선택이 썼었는데 이젠 둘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는 이제 반석을 타고 다니면서 이제 궁극기 해가지고 이제 같이 이동기로 쓸 거고, 서리 마령을 해서 또 이제 회복 요거까지 늘려서 이제 현자 타임까지 줄여주면서 이 친구가 또 마비도 걸어주고, 그리고 또 서리 마령을 공격시키면은 얘가 또 빙결 또 얼음 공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빙결을 걸어줍니다. 빙결 동거를 걸어주기 때문에 또 조금 더 이제 생존 애들을 계속 올리기 때문에 이제 본체에 또 생존 올라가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반석 영혼까지 해서 이제 받는 적중 데미지 별도까지 저희가 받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보통 엔트 세팅에서는 이제 운명에서 중위 운명에서 얼음꽃을 써가지고 보통 쓰는데 지금 막 비싸죠. 이거 두 개 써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딜은 좀 20% 정도 감폭됐지만은 이제 거의 5,000결 아껴서 이제 이 효과를 받는 거죠. 이 서리 마령 효과까지. 그래서 서리, 반석, 부패 총 4개의 이제 지속 데미지 감폭, 적중 데미지 감폭, 그 다음에 생명력이랑 보호막 재생까지 다 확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꽃뭉치를 이제 나중에는 많이 쓸 것 같긴 해요. 보통은 이제 마령이 3마리일 때는 이제 한 마리당이니까 이제 플러스 최대 12밖에 안 되는데 요거 하나만 써도 지금 저희는 마령이 4마리이기 때문에 곱하기 4 하면 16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가격 조회하면 생각보다 얘는 또 싸니까 또 가성비로 뭐 한두 개 정도 챙겨주면은 또 딜뻥이 되고, 저는 좀 있으면 또 요것도 챙겨줘야 되는데 또 이런 식으로 뭐 조금 빠진 딜도 저렇게 챙겨줄 수 있고 여러모로 지킨다. 지금 저는 딜을 정말 많이 빼고 생존 위주로 세팅을 한 상태에서 저 이제 아득에서 거의 안 죽는 세팅, 이 정도면 이제 아득에서 거의 죽지 않고
그는 아직 다 자라지 않았어.
뭐 한 6천억, 7천억에서 한 1조 갈 때도 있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이 정도에서도 아득 뭐 거의 불편함 없이 사냥하고 있어서 저는 지금은 이렇게 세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딜 세팅으로 또 다 틀어주면은 또 뭐 무조건 이제 뭐 1조 이상 훨씬 나오는데, 아무튼 요렇게 이제 세팅을 해서 지금 아득에서 그냥 저 거의 죽지 않고 이제 편안하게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방송 들어와 주시고, 요 꿀팁 얻어 가셔가지고 좀 죽는 거에 많이 스트레스이신 분들, 아득 들어와서 좀 죽지 않고 좀 편안하게 수배, 현상 수배 이런 거 파밍하실 분들, 이 100결 이하 역상을 통해서 또 생존과 이제 딜뻥까지 또 날먹 좀 하시면서 또 빌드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더 좋은 또 꿀팁 영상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페바.